자, 구십오 페이지에 보면, 어, 매입매출전표 분개와 관련된 내용들이 나옵니다. 아, 예, 그, 어, 품목이나 뭐 공급가액, 금액을 클릭을 할 때, 예, 밑에 분개 표시가 되죠. 그죠? 어, 그래서 이러한 분개, 에, 회, 그 부가세 신고와 관련해서는 분개를 하지 않아도, 어, 보면 분개 없음으로 해도 부가세 신고서에는 끌어와집니다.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한 거에 대해서는. 근데, 어, 분개를 안 하고, 어, 뭐 재무제표를 작성을 할 수가 없으니까 반드시 분개까지, 에, 영 급하다 그러면, 어, 대충이라도 분개를 해놔야죠. 어, 부가세 신고할 때 부가세 신고 양이 굉장히 많아서, 어, 뭐 분개까지 못하겠다, 이, 이런 경우는 좀 쉽지는 않죠. 그죠? 어, 그래서 어찌됐든 이 분, 그 회계 처리, 회계 처리까지 반드시 부가세 신고할 때 해놔라. 특히 이제 고정자산, 유형자산 매각하는 거와 관련해서는 좀, 어, 여러분들이 그냥 그 세금 계산서만 입력하고, 어, 기말에, 어, 한꺼번에, 어, 입력, 그, 저, 어, 처분손익을 인식을 하는 그러한 경향이 있기는 합니다. 음. 어찌됐든 이런, 어, 이, 그 위에, 위에 보면 구십육 페이지 보면, 어, 상단부에는 이 거래 내역들을 입력을 하게 돼 있고요. 밑에 분개가 나오죠. 그죠? 어, 그리고, 어, 그 밑에 나오는 과세표준 명세, 부가세 신고서상에 부가세 신고서 다시 한번 조회를 하면, 어, 조회를 하면 이거는 대손세액 입력한 거 뭐가 아직 그 계속 반영이 돼 있네요. 어, 대손세액 공제 입력한 거 삭제를 해볼까요? 어, 공사공육, 어, 이거를 삭제, 삭제, 예, 하고 닫으면 저장을 하면 다시 신고서를 불러오면, 어, 없어지겠죠. 조회를 하면, 어, 없어지게 됩니다. 자, 어쨌든 이 지금 상황에서는 이 금액만, 어, 이 세 가지, 세 가지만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되어 있는 세 가지 반영이 된 그런 상황이 예, 되는 거죠. 신고서상에. 음. 그리고 어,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과세표준 명세서 어, 작성을 할 때 혹시라도 과, 면세 매출이나 면세 에, 매입분이 있다, 계산서 매출 매입이 있다 그러면 여기서 표현이 되는 거고요. 어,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업종별로 우리 회사가 어떤 업종을 어, 영위를 하는지, 예, 그 과세표준 명세서라는 건 업종별로 어, 우리 회사의 매출, 음, 과세표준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과세표준 명세서니까. 이 수익금액 제외는 뭐예요? 수익금액은 어, 과세표준하고 어, 법인세법상의 수익금액 혹은 어, 소득세법상의 수익금액하고는 차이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죠? 어, 그, 그러한 차이 나는 거에 대해서 어, 과세표준에는 들어가지만 어, 수익금액에는, 매출에는 들어가지 않는 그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기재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 대표적인 게 뭐예요? 어, 건물 양도한 거. 건물 양도에 대해서는 양도소득세가 과세가 되니까 어, 사업소득자의 매출액에는 포함을 안 시키죠. 그죠? 어, 그러니까 부동산 어, 양도 어, 금액에 대해서는 수익금액 제외로 어, 과세표준에는 들어가잖아요. 사업자로서 상가 건물을 팔았을 때는 재화를 공급한 거니까 세금계산서 발급을 해야 되고 어, 이, 에, 그 과세표준에 들어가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어, 그런데 수익금액에는 어, 사업소득자의 수익금액은 아니죠. 양도소득으로 과세가 되니까. 음, 그런 것들이 이렇게 차이가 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간주 공급 뭐 이런 것들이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 뭐 간주임대료 같은 거는 차이가 없습니다. 과세표준하고 수익금액하고 뭐 이런 내용들이 어, 여기서 어, 그 과세표준 명세서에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내용이다. 어, 그게 이제 구십팔 페이지 뭐 이쪽에서도 나오기는 합니다. 자, 사례로 어, 한번 보면 지금 유월 삼십일자로 어, 유월 삼십일자로 어, 매출이 에, 있었나 보네요. 음. 그러면 제품 매출, 상품 매출, 고정자산 매각, 유형자산 매각하는 그러한 어, 그 회계 처리가 있나 보네요. 어, 유월 삼십일 날 과세 매출, 어, 어, 복사기, 복사기 매출 얼마예요? 오억이네요. 그냥 어, 혼합 제품 매출이 있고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차변에 외상 매출금 잡아놓고, 그 다음에 상품 매출이 있네요. 상품 매출 상품, 그냥 상품이라고 할게요. 상품이 이억, 어, 전자, 어, 혼합. 그러면 상품 매출이니까, 어, 회계처리를 바꿀 거고요. 외상 매출금 이억 이천, 뭐 이런 식으로, 어, 회계처리가 될 거고요. 어, 그 다음에 고정자산 매각이 있네요. 어, 차량 운반구, 어, 얼마에 매각을 했나요? 어, 지금 천오백만 원에 매각을 했네요. 어, 어쨌든 이것도 세금계산서, 어, 발급이, 예, 되는 거죠. 차량 운반구 매입세액 불공, 만약에 이 차량 운반, 차량이 승용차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매입세액은 불공제 받았지만, 어, 우리 과세사업에 사용하던 거니까, 어, 매각할 때는, 어, 과세사업에 사용한 부분에 대해서, 어, 과세거래로 취급을 하죠. 세금계산서 발급을 해야 됩니다. 취득 시에 매입세액 불공제 여부하고는 상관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과세, 어, 차량 매각, 매각 얼마에 했어요? 천오백만 원에 한 거죠. 천오백만 원, 그렇죠. 있고 세금계산서 발급 딱 그렇게 하고, 어, 대변에, 어, 이, 이 분개만 보통은, 어, 어떻게 분개가 돼 있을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분개가 돼 있을 겁니다. 자동 전표나 뭐 이렇게 회계 처리를 하면. 어. 근데, 어, 차량 매각한 거에 대해서, 어, 이렇게 회계 처리를 하면 안 되죠. 그죠? 어, 차변에 올 수 있는 게, 어, 대변에 제품 매출이 아닌 거잖아요. 뭐가 없어졌어요? 차량이 없어진 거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어, 차량의, 어, 그 장부가액하고 천오백만 원하고 차액에 대해서 우리가 뭘로 인식해요? 처분 손익으로 인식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어, 보면은, 어, 차량에 대해서는 차량 운반구가 지금 오천만 원짜리였나 보네요. 취득가액이. 그죠? 어, 그리고, 어, 관련된 감가상각비 누계액이 얼마예요? 삼천만 원이네요. 이거는 고정자산 등록에서 우리가 그 자료를 참고해서 회계 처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차량 매각에 대한 내용은, 어, 부가세 신고할 때 바로 분개를 안 하더라도 상관은 없는데, 음, 까먹는단 말이에요, 나중에. 그죠? 어, 이 차량 매각한 거에 대해서, 어, 이렇게 뭐 품목이 차량 매각이나 뭐 이런 게 아니라 뭐 다른 걸로 돼 있으면 물건 파는 건 줄 알 수도 있단 말이에요. 어, 그런 부분들을, 어, 좀 기억을, 어, 해 놔야 된단 말이죠. 어.
그 다음에 어, 얼마 받아야 돼요? 어, 천오백, 천육백오십만 원, 그죠? 이거는 외상 매출금이 아니라 미수금이 되겠네요. 그죠? 어, 천오백, 천육백오십만 원. 어, 그렇게 되면 어, 우리가 어, 처분 손실이 에, 처분 손실, 그죠? 어, 왼쪽이 더 작잖아요. 어, 처분 손실, 유형자산 처분 손실 인식이 오백만 원 된다. 이렇게 이런 회계 처리들이 좀 음, 나와줘야 됩니다. 전표 크게 보기로 하면 어, 어, 이렇게 회계 처리가 완벽하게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이런 어, 고정자산 매각이 예, 발생을 한 경우, 그러면 추가적으로 어, 그 이 분기 신고서에 어떻게 표현이 되느냐라고 보면 지금 이 세 가지를 추가로 입력을 했죠. 그죠? 어, 조회 누르면 어, 이렇게 반영이 된다. 어, 그죠? 이거는 기존에 반영이 돼 있었던 거고, 어, 특이한 게 에, 과세표준 명세서를 볼 때 어, 이 천오백이 수익금액 제외로 들어가 있습니다. 수익금액 제외. 그래서 칠십구 페이지에 어, 밑에 나오죠. 어, 이렇게 고정자산 매각으로 어, 회계처리를 어, 이렇게 회계처리를 딱 하, 하게 되면 어, 이 그 저 신고서상에 과세표준 명세서에 프로그램이 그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옛날에 옛날 기준으로 수익금액 제외란에다가 이렇게 제외란으로 천오백만 원이 그 기재가 되는 그런 상황으로 벌어집니다. 이 천오백만 원은 수익금액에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음, 고정 유형자산 매각 처분액은 입금, 총수익금액에 들어가고 장부가는 필요경비에 들어가죠. 그죠? 어, 수익금액에 제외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면 안 되고 어, 이 천오백만 원이 어, 이쪽으로 어, 들어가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천오백만 원이 뭐 예를 들어서 어, 이 상품 매출이 어, 이억, 이억하고 아까 분개한 이억 천만 원이죠. 어, 여기에 뭐 예를 들어서 이억 이천오백 뭐 이런 식으로 그 업종 코드가 아, 오억은 제품 매출, 어, 이억은 이억 천만 원은 어, 상품 매출, 그리고 어, 천오백에 대해서는 아 이거는 어, 상품과 관련된 차량 운반구였다, 뭐 이런 식으로 가정을 한다라고 하면, 그죠? 음, 어, 그 구십팔 페이지에 그 과세표준 명세 위에 어, 가정이 있죠. 차량 매각 대금을 도매 매출로 분류했다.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어, 우리가 그 고정자산, 유형자산 매각한 거에 대해서는 과세표준 명세서도 다시 한번 수정을 해야 된다. 어, 그 구십팔 페이지 그 과세표준 명세 밑에 보니까 어떤 말들이 적혀져 있죠. 그죠? 어, 성실신고 대상자, 외부조정 대상자, 복식부기 의무자에 해당되는 수익금액 기준에서는 어, 유형자산 음, 처분하는 경우에 수익금액에서 제외를 하고는 있어요. 어, 그래서 어, 그, 그 부분을 고려를 해서 어, 과거처럼 고정자산 매각한 거에 대해서 수익금액 제외로 표시를 하는 경우들도 있을 수는 있어요. 음, 이, 이거 기준으로 수익금액, 에, 수익금액에서 제외하니까 어, 판단하려고. 어, 근데 어, 원칙은 아니다. 음, 복식부기 의무자 등에 대한 어, 수익금액 판단할 때는 어, 소득세법이나 법인세법상의 수익금액에 해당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것만 따지는 거지. 어, 이 외부 조정 대상자냐 뭐 성실신고 대상자냐 이거 따질 때하고는 별개의 문제다. 어, 그거는 그, 그거대로 유형자산 처분한 거에 대해서는 차감을 하고 어, 어, 기준으로 따지면 되는 거지. 음, 되는 거고, 어, 수익금액 신고서상의 수익금액 제외 여부를 따질 때는 어, 그 규정이 아니라 어, 법인세나 소득세법상의 수익금액, 총수익금액이냐 어, 입금 총액이냐 이걸 따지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래서 만약에 이러한 어, 그 차이, 차이에 대해서 어, 그 총 법인세나 소득세 신고할 때 총수익금액 조정명세서 어, 여기에서 반영을 하면 되기는 한다. 어, 원칙적으로 따지면. 음. 자, 그 다음에 어, 나번, 나번을 보면 고정자산 매입, 어, 그래서 어, 일반 매입하고 보면 신고서상에 보면 일반 매입하고 고정자산 매입 이렇게 에, 구분이 돼 있죠. 그래서 고정자산 계정을 아, 뭐 차량 운반구 매입했다, 어, 건물 매입했다 라고 하면 이쪽으로 어, 건물 고정자산과 관련된 계정 과목을 쓴 회계처리가 있으면 이쪽으로 어, 어, 분개가 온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자, 그래서 어, 원재료와 화물차를 어, 그 구입을 했네요. 그죠? 어, 그러면 어, 원재료 삼십 일 날 원재료 구입, 매입세 공제 가능하니까 오 일 어, 원재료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 얼마짜리예요? 일억이네요. 어, 혼합하고 상품이 아니라 일오삼 원재료로 어, 환경 등록에 상품으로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어, 원재료가 아니라 상품으로 어, 우선 나와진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그 다음에 어, 화물차니까 매입세 공제가 가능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얼마짜리? 삼천만 원짜리 구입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구입할 때 화물 차량 운반구로 회계 처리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삼, 삼 이렇게 회계 처리를 해 놓으면 신고서상에 어떻게 표현이 되느냐 이 얘기예요. 신고서상에 신고서상에 삼천만 원 차량 구, 구입한 거는 어, 고정자산 매입 이쪽으로 회계 처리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자, 이렇게 회계 처리까지, 예, 회계 처리를 어, 하게 되면 신고서상에 에, 신고서에 영향을 미치는 그러한 어, 그 거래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어, 그 회계 처리를 할 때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할 때 회계 처리까지 좀 음, 반영을 해라 라는 음, 취지에서 그 이러한 이야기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